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고, <laughs> 예, 다른 교회에서 파송 오신 분들도 있고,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늘 그렇죠. 기억이 안 나죠. 지난주 무슨 말씀을 했는지, 예, 우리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낙심을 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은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낙심하냐? 내 힘으로 하다가 안 되니까 낙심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하다가 뭐가 안 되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했는데, 내가 이렇게 너한테 했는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내 힘으로 하니까요. 내 힘으로 하니까. 여러분, 우리 힘은 유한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시다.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주님께서 얘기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용서할 수 있고, 미워하지 않을 수 있고, 시기하지 않을 수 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다윗처럼 골리앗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은혜의 물맷돌을 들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들이 바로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그리스도인은 후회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예, 후회. 어떤 후회들 해보셨나요? 예, 어떤 후회? 저는 또 어제도 그런 후회를 했습니다. 대충 먹고 잘 걸. <laughs> 또 어제 저녁에 또, 어제 밥을 좀 부실하게 먹었거든요. 저녁에 밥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일단 얼굴도 붓고, 예, 그죠. 얼굴도 붓고 속도 별로 좋지도 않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매일 살 빼야지 하면서도 그 유혹을 못 이겨서 날마다 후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또 그런 것 같습니다. 후회하며 살아가는 인생. 그렇죠? 날마다 그렇게 후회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후회 속에 오래 머물수록 우리의 삶은 낙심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후회하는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후회하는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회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수요일 날에 아니죠. 우리 철야 예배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노아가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당대의 완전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신 사람이었죠. 온 세상 사람 중에 노아와 그의 가족만 살아남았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한 단 한 사람. 예? 그 사람이 노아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실수를 했죠. 나이가 600이나 넘어가지고, 예? 600살이니까 이해는 안 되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는 그렇게 오래 살으셨던 것 같습니다. 600살이 넘어서 포도주를 한 잔 자시고, 예, 좀 실수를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 입으로 자녀들을 저주하는 말들을 뱉었습니다. 예, 물론 자식들도 잘못했겠죠. 자식들도 잘못했지만 그걸 저주하는 부모도 좀 저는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예, 자식들이 실수한다고 저주하는 부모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자식들을 향해 저주의 말을 내붙습니다. 그래놓고 노아가 아마 후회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후회하지 않았을까요? 저도 그렇잖아요. 저도 가끔 화가 나면 세인이한테도 그렇고 우리 애들한테 가끔 화를 냅니다. 화나고 나고 났어도 아우, 조금만 참을 걸. 예, 노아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화가 나가지고 막 퍼부어놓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후회 아마 하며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후회에 우리가 사로잡히면 우리는 낙심한다는 거죠. 내가 왜 그랬을까? 나는 그밖에 안 되는 인생인가? 우리가 그렇게 하다 보면 낙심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인생에서 후회하지 않는 순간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후회되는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후회가 길어지면 낙심하게 돼 있고, 낙심하는 상태가 오래되면 엉뚱한 결정들을, 잘못된 결정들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후회의 깊에 빠져드는 사람들이 특징이 있다면 과거에 머무는 사람들입니다. 과거에 자꾸 과거에 집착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거에 집착하시는, 자꾸 옛날에 했던 생각들이 자꾸 지금 또 생각나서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까? 과거에 했던 거, 그때 그러지 말걸, 그때 이럴 걸 저럴 걸. 여러분 과거에 자꾸 집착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엇에 집착하십니까? 예? 우리가 과거에 집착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현재를 살아가는 자들이고 미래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들이 됩니다. 과거를 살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과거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과거에 후회하는 모든 일들이 있었을지라도, 과거에 후회하는 일들이 있었을지라도 우리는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푯대를 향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부서진 인생도, 우리의 잘못된 선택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고 푯대를 향하여 나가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자꾸 집착해서는 안 돼요. 거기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밭을 갈다가 그 자리에 멈춰 있는 자는 하늘나라에 합당하지 않답니다.
과거에 붙들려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자는 하늘나라에 합당하지 않대요. 여러분, 우리의 삶들이 과거에 사로잡혀 그 자리에 머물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줄로 믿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후회의 관점은 항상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현재에 머물러 있지 않죠. 후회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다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예. 여러분, 후회한다는 건 결국은 우리의 믿음이 없음이 증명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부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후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정금같이 단련하여 나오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과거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자꾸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바라보고 앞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사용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거룩한 계획을 이루어 가실 거야. 하나님이 주신 그 표대를 바라보고 전진할 수 있는 믿음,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1장 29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함이 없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후회하고 문제가 있는 상황을 살았을지라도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들 속에 후회로 남지 않게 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후회와 실수와 허물을 하나님께서는 후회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여러분, 우리의 잘못된 후회와 과거의 모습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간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이런 과거의 후회들, 과거의 잘못들, 과거의 허물들, 과거의 실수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변화시켜 주셨다라고 자랑하게 만드는 순간이 온다라는 거죠. 그것을 간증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믿음의 간증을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그들의 하는 얘기가 뭡니까? 나의 과거의 실수와 허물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해 주셔서 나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 사도 바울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약함을 나의 강함과 장점이 아니라 나의 부끄러운 모습과 나의 약함을 자랑하도록 만들어 주셨다. 믿음의 간증을 하시는 모든 분들의 얘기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약함과 잘못과 허물들을 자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으실 때 우리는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후회하지 마십시오. 돌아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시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왜 자꾸 우리가 후회하고 그렇게 살아가냐? 나에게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성숙한 사람일수록 내가 아닌 누구를, 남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일수록 내가 아닌 남을 바라보고 내가 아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사람을 성숙한 사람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숙한 사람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자기만 생각해 다 내 거래요. 근데 부모는 어떻습니까? 다 네 거래요. 무슨 차이입니까? 아이와 부모의 차이가 뭡니까? 성숙함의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나에게 집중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꾸 나만 바라보니까 내 삶에 되어진 일도 없고 후회할 일도 투성이고, 여러분, 그러니까 소망이 없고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후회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누구를, 나의 이 모든, 그죠? 나의 모든 이 찌끄레기 같은 인생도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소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데 자꾸 나에게 집중을 하니까 후회하고 머물러 있고 자꾸 뒤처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선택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후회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만 회개는 전진하는 겁니다. 여러분, 후회할 짓을 했다면 다시는 후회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회개하십시오. 회개란 말이 뭡니까? 돌이킨다라는 뜻입니다. 전에는 이쪽 방향으로 걸어갔지만 이제는 다시는 이쪽으로 걸어간다라는 겁니다. 회개라는 거는 이쪽으로 걸어갔던 나의 발걸음을 반대로 돌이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제대로 회개한 사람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자꾸 후회하느냐? 제대로 회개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회개하지 않으니까 자꾸 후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꾸 넘어지고 그 넘어지고 후회하고, 나는 이것밖에 안 되나 봐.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봐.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뭐 남자분들은 별로 없지만, 예, 뭐 제가 남자니까 <laughs> 술을 이렇게 마십니다. 술, 예, 술. 저도 예전에는 좀 먹었습니다. 밤에 이렇게 가끔 과음을 하다 보면 아침에 막 속 쓰리고 죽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어떡합니까? 내가 다시는 먹나 봐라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저녁에 가면 또 먹죠. 그래놓고 또 아침에 또 일어나가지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나 진짜로 이제는 안 먹어야지 이렇게 하는 걸 후회라고 합니다. 이게 후회예요. 그런데 회개는 뭡니까? 회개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 내가 다시는 술 취하지 않고 성령에 취해 살겠습니다. 돌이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직장 생활하면서 술 한잔 안 먹고 살 수 있나? 사람들하고 사회관계도 있고 직장 진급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그런데 회개라는 건 뭡니까? 그럴지라도 나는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시는 마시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한다라는 것은 다시는 술로 인해서 내가 후회하지 않겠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철저하고 돌이키는 게 회개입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의 반복되는 후회가 후회가 되지 않도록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반복되는 후회들 있으시죠? 자꾸 해도 해도 또 후회하고 또 후회하고 내가 다시는 안 그래야 되는데 또 이랬네 또 이랬네 후회하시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돌이키십시오. 반복적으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다시는 그 후회에서 내가 다시는 그 후회의 자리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며 철저히 회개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우리의 삶들 속에 뭐가 후회가 끊어질 때까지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한 번, 두 번 회개했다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나요? 아니요. 죄가 미워질 때까지 회개하십시오. 그 후회가 미워질 때까지 회개하십시오. 다시는 그것에 눈길도 주지 않을 정도로 회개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됩니다. 회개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게 그냥 단순히 그냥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걸로 끝나는 겁니까? 아니요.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됩니다. 우리의 모습이 과연 그러한가요? 우리의 회개가 그런 회개인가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됩니다. 손해볼 거, 문제가 생길 거, 내 삶에 어떤 어려움이 생길 거 두려워하지 말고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이 도우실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겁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 돌이키는 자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의인의 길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의 도우심을 못 받습니까? 죄의 길에 아직 머물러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돌이키십시오. 회개하십시오. 다시는 후회하지 않기로. 하나님 또 이랬네요, 저랬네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조잘조잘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돌이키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예수님 오셨잖아요. 하나님, 다시는 후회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다시는 후회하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는 내가 남들 얘기 안 하도록. 하나님, 다시는 내가 누구 시기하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는 누구 미워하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 사랑하지 않도록. 하나님, 세상의 것들 바라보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는 돌이키지 않도록.
철저하게 회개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는 인생으로 바뀌어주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후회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의 평가에 목말라 있습니다. 누군가의 평가, 누군가의 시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죠. 여러분, 그런 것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평가에 좌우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에 좌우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평가가 어떤가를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떤 분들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 목사님들 요즘에 연세 드신 목사님들 가장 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즘에 또 보니까 또 그런 거 하시다요. 은퇴하면 뭐 할 거냐? 은퇴하면 뭐 할 거냐? 요번에 총회 갔다 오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들 나이가 연세들이 드신 거. 제가 그래도 제일 밑에 꼬마리보다 조금 위입니다. 뭐 그러니까 어쨌든 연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이 뭐니까 전부 다 은퇴 후에 뭐 할 거냐 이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 한 60 정도 되셨거든요. 조금 있으면 은퇴해야 되니까 은퇴 후에 뭐 할 거냐, 준비는 해놨냐, 뭐 해놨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되는 인생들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지금 인생 살아있는 순간 아무리 후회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후회하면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후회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후회하지 않도록 여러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평가, 사람의 시선들 중요하지 않아요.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실지를 신경 쓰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여러분, 과거에 붙잡혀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름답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축복하실 겁니다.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다시는 내가 후회하지 않는 그 인생을 살리라. 철저하게 그 문제를 놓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평가를 두려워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그 순간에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 잠깐이면 지나가요. 눈 뜨니까 저도 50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자랑하지 마십시오. 언제 하나님 불려가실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순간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후회하지 않도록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들 속에서 하나님, 내가 세상의 것들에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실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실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우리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할 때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되어질 줄로 믿으시죠? 그러면 그렇게 사십시오. 말씀대로 되어질 줄로 믿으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